But now, today is the MVP of 2022 for Indianapolis Indians. So, Mr. Bay, congratulations. The rest of the awards will be given on Saturday. And the reason that we're giving today because we're going to the big leagues.
피츠버그 파이리츠 배지환입니다. 이때까지 제가 항상 피츠버그 파이리츠 마이너리거 배지환입니다를 붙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말 없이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사실 우리가 빅리그 올라가면 인터뷰하자.
네, 그죠.
네, 그랬었잖아요. 그게 시간이 흘러 흘러 벌써 한국 시간으로 9월 24일이네요.
네. 시즌 10일 남았어요, 10일.
<laughs> 어제 오늘 정말 꿈 같은 하루를 보냈을 것 같은데 아까 저한테 보내준 영상, 그 영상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경기 전에 라인업에 제 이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눈치를 챘거든요, 제가. 아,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랬는데 팀 내에서 부분별로 최우수상, MVP 이런 식으로 그거 해주는데 이제 제가 MVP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뭐야 이러고 끝났네?
<laughs> 네.
이러고 이제 경기를 나갔어요. 하고 들어왔는데 감독이 반지를 주더라고요.
예.
근데 진짜 진짜 반지예요. 진짜 다이아 박혀있고 MVP 적혀있고 트리플 A인데 이제 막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이거 원래 토요일에 이제 팬들한테 이제 감사합니다 이런 이벤트가 있는데 그때 주기로 돼 있는데 너는 내가 오늘 준다. 왜냐하면 너 내일 메이저 가야 되니까 이렇게 얘기를 딱 하는데 그 감독이랑 19년도부터 같이 뛰었잖아요. 얘기 딱 듣고 이제 감독이랑 딱 앉는데 이제 알고 보면 되게 그 영상 안에 많은 의미가 스토리가 있죠.
그리고 바로 그러면 짐을 싸서 바로 그러면 피츠버그로 온 거예요?
네, 일단 그 낌새가 좀 생겼을 때 제가 욕심이 이제 부모님이 제 첫 경기를 꼭 봐야겠더라고요. 좀 창피한 말이지만 시즌 들어가기 전부터 얘기를 했어요. 한국에 있는 매니지먼트 회사 형들한테 내가 이제 콜업 소식을 받으면 난 정말 바쁠 테니까 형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좀 다 해달라. 회사 분 두 분이랑 엄마 아빠 저희 친형까지 5분 카메라에 계속 잡히더라고요. 구단 직원들이 이제 보내준 영상들을 보는데 어머님이 막 또 고등학교 때 제 경기 보는 것처럼 막 안절부절 하시고 형이나 뭐 회사분들이나 아빠나 이제 다 경상도 남자들인데도 표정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이 다 보이더라고요. 저 지금 어떤 심정으로 저를 보고 있는지. <laughs> 네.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겠어요. 본인이 몇 년 만에 리그의 1군 무대에 서게 됐는지를 설명을 좀 해주세요.
저는 고등학교 때 캐나다의 대표팀 갔다가 애틀란타랑 먼저 계약을 했고요. 단장분께서 조금 일을 많이 벌려놓으셨어서 계약을 하자마자 그냥 지명 못 받은 고등학교 3학년이 다시 됐다가 운이 좋게도 이제 피츠버그 구단에서 좋게 봐주셔서 18년도에 첫 루키 시즌을 보냈고요. 19년도에 로우 싱글A, 20년도에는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없었고요. 그다음에 21년에 더블 A에서 뛰었고 애리조나 폴리그 갔다가 이제 올해는 트리플 A에서 쭉 뛰다가 드디어 기회를 받았습니다. 5년 만에.
사실 이게 말이 5년이지 제가 플로리다에서 뵀을 때만 해도 굉장히 답답해 했었어요.
네.
<laughs> 스프링 캠프는 메이저리그 선수들이랑 같이 치르는데 이제 시즌 끝나면 <laughs> 그리고 <laughs> 본인은 이제 가방을 주섬주섬 챙겨서 시즌은 이제 트리플 A로 가야 되는, 워낙 욕심이 있었고 또 목표가 있었던 배지환 선수였기 때문에 올해 그 콜업은 어느 해보다도 되게 간절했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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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네. 후반기 들어갈 때 옆구리 이제 탁 다치고 나서요. 포기를 했었어요. 팀 따라다니면서 재활을 하는데 친구들이 자꾸 자꾸 올라가니까 후반기 되는 이제 또 저희는 리빌딩 하는 팀이니까 유망주들이 콜업이 너무 많이 되잖아요. 근데 보는데 제가 조바심이 또 그때 또 생기길래 아직 내가 말은 뭐 포기했다 하는데 이제 이거는 안 됐구나 해서 이제 사실 아픈데 좀 참고 했거든요. 지금은 얘기할 수 있잖아요. 7, 8월 그렇게 보내고 9월 됐을 때는 진짜 포기했어요. 구단에서는 저를 올릴 필요가 이유가 없는 거죠. 아직 40일 로스터가 아니고 빨리 올리면은 서비스 타임도 있을 거고 이제 비즈니스적인 측면으로 생각했을 때는 저를 올릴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요?
제가 열심히 했던 이유는 메이저리그를 가겠다 이것도 그거는 궁극적인 목적이었고요. 올해를 아픈데도 했던 거는 첫 트리플 A 시즌인데 잘하고 있었으니까 그 숫자들을 유지를 하고 싶었고요. 12월에는 이제 40인에 들어가야만 이제 앞으로 빅리거로서의 길이 열리는 이제 그런 그게 보이기 시작하고 나서 욕심이 좀 많이 났는데 이틀 사이에 하루 만에 이렇게 뿜뿜 해서 꿈이 이루어질 줄 몰랐습니다.
지환 선수는 어떻게 단계별로 해마다 올라왔어요.
네.
그런데 야구에 대한 그 간절함이 우리가 몰랐던 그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배지환 선수한테.
제가 한국에서 프로는 못 해봤지만 아마추어를 해봤잖아요. 좀 바뀌어야 될 부분들이 바뀌면은 후배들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을 든 게 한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제가 겪으면서. 이거는 한 번도 제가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야구 얘기를 해서 남들을 수긍시키려면 그 사람의 위치가 이제 말에 힘이 있어야 된다. 이것 때문에 제가 메이저리그 돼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저는 한국 선수, 유망주 선수들이 미국의 마이너리그에 대한 안 좋은 그런 시선 없이 수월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드는 것까지가 제 선수 이후 커리어까지의 목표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조원빈 선수한테 굉장히 조언을 많이, 이렇게, 아니, 조언보다도 도움을 많이 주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저도 많이 받았어요. 네, 정호 형한테 첫 해부터 많이 받았고, 효준이 형한테는 지금까지도 받았고, 어제까지만 해도 받았었고, 저도 원빈이 마음이 이해가 되니까 좀 많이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그렇죠. 같이 계속, 네, 같은 팀에 있었으니까. 박효준 선수 얘기했는데 빅리그 올라갈 때 효준 선수가 좀 해준 이야기가 좀 있어요?
영상 보시면은 제 근처에 있는 락커 친구들이 이렇게 막 오잖아요.
네.
근데 그 영상이 끝나고 나면 사실은 효준이 형이 빤스만 입고 막 달려오셔가지고 탁 하는데 이제 다르죠, 확실히. 내년에는 꼭 할 겁니다. 코리안 키스톤이요. 해야 됩니다. 역사에 남겨야 됩니다. 이름. 역사 아닙니까, 역사.
그걸 네, 역사죠.
네.
네, 지금까지 그런 사례는 없었으니까, 그쵸?
네. 네. 네.
말 나온 김에 박효준 선수한테 인사, 영상 메시지 하나.
네.
<laughs>
네, 효준이 형이 이제 제일 먼저 이렇게 달려와가지고 안아주고 축하해주고 하는데, 그때까지는 얼떨떨했는데 이제 지금 시간이 좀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솔직히 자기 생각을 먼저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이제 내 축하를 그렇게 다른 팀 동료들보다 크게 해주는 걸 보고 눈물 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처음 올라와 본 선수고, 효준이 형은 이제 왔다 갔다 많이 해본 선수고, 이제 얼마나 힘들겠어요. 힘들다 말도 한마디도 안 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저를 챙겨주는 거 보고 속이 진짜 깊구나. 얼굴 보고는 형한테 말을 못했지만 낯간지러워가지고 진짜 진짜 고맙다 형. 내가 도움도 너무 많이 받고 내가 나중에 뭐 선수로서는 어떤 커리어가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으로서는 이제 형한테 좋은 동생으로 남았으면 좋겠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한국 선수가 한 팀에서 미국에서 같이 뛰어보겠어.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와, 멋있다. 누구야? 뭉클. <laughs> 아마 배지환 선수가 조원빈 선수를 챙기듯이 또 박효준 선수도 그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배지환 선수를 또 챙겼던 거고, 배지환 선수 입장에서는 만약에 혼자였다면 참 외로웠을 텐데, 마이너든 빅리그든 일단 같은 팀에 내 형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됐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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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동생이 두 명이나 더 늘었네요, 이제.
<laughs> 그렇네요.
올해 네, 더 챙겨야 돼.
<laughs> 심준석 선수.
네, 야구 열심히 해야겠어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배지환 선수도 어떤 선배들이 가는 길을 보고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했던 거잖아요.
네.
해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후배들도 그렇지 않겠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Welcome to the show 이 얘기 엄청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구단에서 뭐 올려주신 영상들 보면 계속 저 이러고 있거든요.
<laughs>
보는데 담아야 되겠더라고요. 정호 형 경기를 보면서 자랐으니까, 추신수 선수가 PNC에서 홈런 치는 걸 보고 자랐으니까 이 야구장 자체가 이제 저한테는 너무 눈에 남겨야 되겠더라고요. 아, 내가 이제 빅리거가 됐구나 실감을 하고 나서는 이제 10살, 11살 내가 야구 시작했을 때 나이에 애기들은 이제 저를 보고 또 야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책임감도 더 생기고요. 야구장 나갔을 때 잘하는 것보다도 항상 나가면은 진짜 열심히 뛰고 TV 안에 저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싶고, 또 누가 나올지 압니까? 또 배지환 선수 보고 자랐습니다 하면서.
<laughs>
<laughs>
PNC파크는 이제 처음 가봤잖아요.
야구장은 너무 크고 이쁜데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금요일 밤인데. 타석 딱 섰을 때 제가 초구를 일부러 안 쳤어요. 그 공을 주거든요. 근데 흙 묻은 게 싫는 거예요, 제가. 이제 다음 딱 보는데 그 뒤에 노란색 다리 있잖아요. 피츠버그 뒤에. 그거 한 5초 감상했어요. 보면서 와, 이게 메이저리그다.
<laughs>
오늘 긴장을 하나도 안 했어요. 저 놀랬어요. 성격인 것 같아요. 긴장을 안 하는 거는. 네.
그래서 구단 관계자들이 <laughs> 안 좋아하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다음에 그 동료들, 캠프 때 만났던 선수들이긴 한데, 이렇게 메이저리그에서 만난 건 처음이어서 그 반응들도 되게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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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이제 혼자 넘어와서 이제 누가 필요할 때가 되게 많았어요. 5년 동안. 진짜 내 속마음을 좀 어디 털어놓을 때 이제 말할 상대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제가 이거 영어로 인터뷰할 때 얘기를 했는데 그 클럽하우스, 저희 라커룸, 그게 이제 클럽하우스가 말 그대로 나한테 하우스가 되어준 게, 친구들이 나를 그렇게 느끼게 해준 게 너무 고맙다. 크루즈도 있고 뭐 같이 뛰었던 친한 친구들 많잖아요. 아, 그게 감회가 좀 새로웠죠. 세계 최고 정상 무대에서 해냈다 이러면서 하는데 그게 네, 제일 기억 진짜 잊지 못합니다.
오늘 경기는 어땠어요? 사실 아까 긴장이 되지 않았다고 했는데 가장 또 인상적이었던 건 수비였어요.
네.
글러브를 뒤로 해서 잡아가지고 던지는 그 장면?
네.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전 수비에 자신이 있어요. 근데 처음이라서 낯설었죠. 익은 그대로 몸이 반응해서 그렇게 잡아서 던졌고요. 첫 안타 치기 전에 전타석에 이루수가 다이빙해서 잡는 거예요. 저 진짜 태어나서 제일 열심히 뛰었거든요. 그거 공 한 개 first big league hit 갖고 싶어가지고 진짜 불나도록 뛰었는데 그게 제일 아쉽습니다.
<laughs> 오늘 2루수 겸 9번 타자로 나서가지고 4타석 3타수 1안타 1볼넷 2도루. 와, 도루도 아마 놀라셨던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제일 장점이죠. 사실은 저는 첫 선을 보이는 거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팀 경기가 패해서 아쉽기는 하지만 경기 이후에 동료들이랑 또 어떤 좀 시간들을 보냈는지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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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료들은 이제 축하한다 하고 배려를 해주더라고요. 부모님들이랑 야구장에서 사진 찍고 구경시켜드리고 그런 시간 좀 가졌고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경기 끝나고 부모님이랑 회사분들이랑 술을 처음 해봤거든요. 여운이 가시질 않네요.
배지환 선수가 부모님 속을 좀 많이 썩혀가지고. <laughs> 네.
네, 그쵸.
<laughs> 네.
엄마 속이 말이 아닐 겁니다.
아마 그 PNC파크 계셨던 그 마음이 참 만감이 교차하셨을 텐데 부모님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네. 네. 엄마 아빠 내가 너무 속을 많이 썩인 것 같은데 엄마는 아직도 저 애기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메이저리그에 선 모습을 보니까 아까 자랑하셨어요. 내가 니 낳았다 하면서 <laughs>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는 게 이게 제 인생 첫째 그거였는데 오늘 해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네. 남은 경기가 얼마 안 남았고 올 시즌도 잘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세요?
네. 남은 시간이 얼마 없지만은 보여줄 거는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가치를 높이면은 구단에서도 좋은 평가를 해주실 것 같고.
오늘 하루가 나중에 한 10년 후에, 아, 20년 후에 배지환 선수가 떠올렸을 때 어떻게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당장 생각은 그래요. 괜히 괜히 메이저리그 메이저리그 하는 게 아니구나. 진짜 되기 힘들구나. 향후 10년, 20년 후에 제 생각은 제가 얼마나 메이저리그에 오래 뛰느냐에 따라 또 다르겠지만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야구 선수 이후에 목표까지 이루기 위해서 지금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때 돼서 돌아봐도 저는 그래도 여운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응원하시는 분들한테 인사 하나 마지막으로 좀 남겨주세요.
오늘 데뷔한 배지환입니다.
근데 오늘 피츠버그에 한인분들 되게 많이 오셨더라고요. 뭐 부산에서 또 오셨다 그러고 되게 감회가 새로웠고 메이저리그가 돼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기회가 또 생겼지만 항상 마음 한켠에는 저 마이너리그 경기까지 보러 와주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정말로 나 앞으로 또 응원하시는 보람이 있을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를 야구로 풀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한국 가면은 묵은지 돼지찜 먹으면서 셀픽쇼 나가겠습니다. 예, 스프링캠프 때 약속했어요. 스프링캠프 때 지켜야죠.
<laughs> 맞아. 맞아요. 하여튼 배지환 선수 너무 반갑고 오늘 고마웠어요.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2018년 3월이었습니다. 피츠버그와 계약금 125만 달러에 사인했던 배지환 선수는 빅리그 무대에 오르기 위해서 5년의 시간을 참고 달려왔습니다. 마이너리그 선수한테 빅리그 콜업 순간은 영원히 잊지 못할 장면일 겁니다. 그 가슴 벅참과 감격이 오죽했을까요? 앞으로 가야 할 길도 해야 할 일도 많이 남은 그가 야구를 통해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배지환 선수 메이저리그 입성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